자, P가 Q이기가 무슨 조건?
필요.
그러면 Q 진리집합이 진리집합 P에 포함된다, 맞지? 거꾸로 가야지. 자, P는 R이기가 무슨 조건?
총문.
충분. 그럼 P가 어디에 포함된다?
알.
요렇게 되겠네. 아싸. 됐나? 제일 큰 건 R, 그 다음 P, 그 다음 Q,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. 됐죠? 어. 자, 일단 제일 큰 게 R. 칠보다 더 넣어. 작거나 같다. 제일 큰 거 그리고 그 안에 P 뭐라 돼 있노? 마이너스 A 이상 A 더하기 이 이하. 제일 작은 건 뭐? Q 대 Q. 더 안에 들어있어야 되네. 마이너스 사 초가 이 미만. 이렇게 되겠네. 됐나? 그러면 대소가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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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면 되겠네. A는 사보다 크다. 요거 이 초가, 아, 저거 안 했네. 잠깐만. 다시 다시 분모 들어가는 데부터 해야 돼. 자, 요 색칠 되는 거 색칠 안 되는 거 붙어도 상관없지? 여기도
돼요.
되고 요거도 되고.
돼요.
그래서 이 이상 A 더하기 이 칠 이하고 이 빼면 영 이상 오 이하가 되겠네. 됐나요? 그럼 결론은 사 이상이면서 영과 오 따라서 사 이상 오 이하가 정답. 됐지?